다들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주말입니다. 오늘 저의 친언니 절친의 결혼식인데 저희가 그 언니 절친 결혼식에 다 따라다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또 따라가기로 했어요. 오늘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앤아더스토리즈에서 작년 가을쯤 구매한 원피스인데 이게 컬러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좀 튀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사고 딱 한 번밖에 못 입었어요. 오랜만에 좀 꺼내 입었고요. 위에는 아무래도 그 결혼식이니까 좀 포멀한 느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자켓을 걸쳐줬습니다. 그리고 제 최애 향수 딥티크 오듀헬르. 안녕. 언니! 진짜 예쁘다! 나는 브리또볼. 정말 끈덕지다. 기다릴 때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공항에서?
어.
맛있어?
응? 와, 맛있겠다.
진짜 맵다.
짠!
와,
와, 야호! <laughs>
역시 맥주는 테라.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마워요. 이 떡볶이가 맛있다고.
떡이 특이한데 색깔이?
짜장 맛 좀 나는, 춘장 맛 좀 나는데?
아, 그래? 살 빼야 되는데. 약간 마지막 식사로 먹는 걸로 할게. 맛있죠? 상프리 모델링 마스크.
되게 꾸덕하다 이거.
약간 좀 꿀 같지?
아니 그냥 콧물 같아.
그래, 이런 제형. 콧물 제형.
이런 느낌?
어.
이게 패키지는 되게 골드 이렇게 해놓고 단호박죽을 내가 스스로 얼굴에 퍼바르고 있는 느낌이야.
<laughs> 되게 다르지?
알죠?
하고 되게 효과가 괜찮았어. 촉촉했어 되게. 여기 약간 콧물같이 해놓은 거는 일부러 그런 건가?
데코레이션?
현대백화점 실패하고
다이어트 한다며.
어.
응, 먹어. 일단 무더기로 다 넣어버리자.
그래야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가족 홈클래스를 해볼게요. 우선 재료를 간단히 얘기를 해주자면 이거 앙금 짤 때 쓰는 팁이라고 하거든? 그리고 네일이라고 하는데 꽃받침이라고도 해요. 색소, 앙금 필요하고 각각 뭐 원하는 컬러로 조색을 해볼 건데 먼저 어떤 색 하고 싶어?
나는 완전 시뻘건 레드.
그러면 이제 장미 짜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둥을 짤 때는 굉장히 쉬워. 쭉 두꺼운 부분이 아래로 가고 뾰족한 부분이 위로 가게.
이렇게?
이렇게 짜줄 거야. 오, 잘하셨어요. 양배추 납십니다.
이거 그 도로에 심어져 있는 그 양배추 같아. 그거 뭐야? 명란젓 올려놓은 것 같지 않아?
명란.
어떠세요? 소감들 좀 얘기해주세요.
재밌어요.
이게 짧은 시간에 좀 보람을 느낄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아니, 강의를 잘하네.
아, 그래?
네.
이거는 아니에요.
마스크 착용, 손소독, 리셉션에서 체온 측정. 그러면 몇인 거야?
37.5도만 안 나오면 돼요.
다이어트 도시락 먹고 <laughs> 슈크림 먹기. 오, 우와. 우와, 550칼로리예요. <laughs> 감동의 마스크! 이걸 위해서 많은 곳을 돌아다녔지. 와.
맛있게 먹어. 맛있다. 냄새가 안 나서 좋다.
그래?
응. 스킨을 다 써서 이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굉장히 유명한 장미수 얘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짠! 근데 병이 진짜 예뻐요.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고 진짜 유리병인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일단 향은 엄청 진한 장미향이에요. 향이 일단 진짜 너무 좋고 진짜 즉각적으로 촉촉한 게 느껴지는 느낌? 이런 약간 물 같은 제형이거든요. 제가 스킨팩을 진짜 좋아하는데 스킨팩할 화장솜에 묻혀서 쓰면은 너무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알람이 울리고 있네요. 또 늦었어요. <laughs> 오늘도 새로운 니트를 개시했어요. 짠! 색깔이 너무 예쁘죠? 살짝 앙고라가 섞인 것 같은 그런 소재잖아요. 근데 다 합성섬유로 되어 있는 그런 니트예요. 정말 소재가 좋아 보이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H&M이 니트 맛집이거든요. 스웨터가 진짜 살만한 게 많은데 얘도 색깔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스웨터입니다. 이렇게 매치를 해봤고요. 그리고 가방은 마주백인데 미국에서 동생이 샘플 세일에 가가지고 같이 산 가방이에요. 실물로 봤는데 너무 예뻐서 동생한테 빌려서 며칠 동안 메고 있는 가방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렇게 매는 벨트백 형식으로 나온 건데 벨트백으로 매기엔 너무 크고 이렇게 숄더백 형식으로 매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출근! 좋아, 인증됐어. 아, 이거 너무 귀찮다. <laughs> 너 재택근무 안 할 거야? <laughs> 너 혼자 회사 나올 거야? <laughs> 먹고 가자.
여기 앉아보니까 약간 대놓고 화내고 아, 그게 투명해. 그러다 포기하고 다 나오겠다고 하겠지. 사이즈가 완전 괜찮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구경, 구경. 와. 예뻐. 괜찮은 것 같아. 응. 좀 너무 예뻐.
응, 괜찮지.
응, 구성이 진짜 괜찮아. 지폐도 2개나 넣을 수 있고.
응.
샐러드 하나만 해. 그럼 얘도 하나 주세요. 맛있어 보여. 치킨이 진짜 맛있거든. 아, 품절. 오늘 이케아가 다 품절이라 별로 소득이 없었는데 이 아이를 득템했어요. 얘를 산 이유가 이런 운동 도구들 얘네를 너무 바구니로 구매를 했거든요. <laughs> 약간 이렇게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어, 고마워. 눈물 날라 그래.
새 출발을 위해 부장님이랑 되게 잘 어울려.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
응, 딱 깔끔하고 세련돼.
짠! 돈가스 떡볶이.
우유도 마셔.
이거 맛있다.
맛있네, 이거.
역시 1일 1떡볶이.
아니, 떡볶이도 떡볶이지만 나는 이 돈가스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
항상 빠지지 않는 후식. 파인애플.